자, 계속 들어갑니다. 50, 한 7 정도 나오는데요. 첫 배스가 57이라니. 좋습니다. 57 정도 나오네. <laughs> 야, 오늘 끝났다. 응? 첫 배스가 57. 야, 잘못했으면 이거 첫 배스가 6자 될 뻔했습니다. 너무 좋죠, 빵이. 네, good 사이즈. 자, 더 해보겠습니다. 시간도 있습니다. 첫 배스. 해가 뜨고 있습니다. 2024년에. 그죠? 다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렇게 왔었어. 오케이. 왔다. 아, 첫 배스 왔다. 뭐야? 아, 씨. 감은 거야? 와, 씨, 첫 배스네. 아, 나무가 있었네. 감아버렸네. 첫 배스. 지금 제가 감기 걸렸습니다. 감기 걸려갖고, 낚시를 못 왔네요. 그래서 그래도 새해 첫 배스를 또 잡기 위해서 와봤습니다. 수심이 얕네. 새멀리 입구인데, 원래 이게 얕은 곳이니까요. 뭐. 넣어보겠습니다. 수심이 여기가 깊지 않아서, 이건 평지형 저수지거든요. 물도 항상, 항상 탁해, 여기는. 오늘 좀 멀리 왔습니다. 얼마 멀리 안 올라겠는데 하도 배스 보기 힘들어서.
얕다, 근데 물이 빠져가지고. 너무 얕은데 이게 어딘가 모여있을 건데, 배스가 어디 있을까요? 자, 첫 배스를 만나기 위해서 또 왔습니다. 저거. 이리 와줄까? 아, 손 싫어. 오케이, 왔다. 왔어. 드디어 첫 배스가 나오는구나. 오, 좋아, 좋아. Good size. 와, 며칠 만에 보는 거야, 이거 지금. 오, 조용히 울고 있네, 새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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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 좋은 거 봐라. 와, 어쩌냐? 첫, 어쩌냐? 너 가지마. 오, 크다, 크다. 어쩌다. 넌 크다, 넌 커.
아, 이야, 그 사이즈. 괴물이 나왔다. <laughs> 두둥, 두둥. 아, 무엇인가? 헤비 노신가? 아이고, 헤비 때 heavy no sinker 제대로 바뀌겠죠. 자, 그냥 얘는 그냥 봐도 오자죠. 그냥 봐도 오자. 두둥, 두둥. 아, 자취 조금. 이야, 나오네. 나와. 응? 아, 엄청 장타를 쳤어요. 멀리서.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목직해서 살짝 땡보니까 쑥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대줄을 주고 챘습니다. 일단, 얘는 보니까 한 55 이상 나오겠는데요. 5자 후반. 자, 새해 첫 배스가 5자 후반. 아, 4일 동안 꽉 찼는데 좋습니다. 일단 개창 해볼게요. 엄청 멀리서 나오거든요, 지금. 한 판은 제대로 봤네요. 한 마리라도. 너무 재밌게 나왔습니다. 야.